농촌은 이렇게 아이들이 줄어드는데 교실이 모자랄 정도로 학생이 몰리는 지역도 있습니다. 신도시나 새 택지개발지구로 학생들의 불편과 고충이 큰데요. 소멸 위기 지역과 과대, 과밀 지역의 격차 해소가 시급합니다. 천춘환 기자입니다.
충청북도 교육청이 과대, 과밀 문제를 겪는 큰 학교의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 마련한 학부모 간담회입니다. 초등학교는 48학급, 중학교는 36학급이 넘으면 과대학교로 분류되는데 충북에서 이 기준을 넘은 학교는 초등학교 14곳, 중학교 2곳입니다. 학부모들은 학생이 많다 보니 적정 규모의 학교보다 상대적으로 지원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. 대규모 인원이 떠나는 체험학습조차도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.
다른 작은 학교는 그래도 뭐 한 학기에 여러 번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아직 계획이 2학기에 있다고만 듣고만 있어서 그런 점이 좀 아쉽고요.
부족한 학교 공간에 대한 건의도 이어졌습니다.
수업을 하고 나서 이제 방과후가 있으면은 그 교실을 빨리 비워둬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5분, 10분 좀 일찍 끝나는 이런 영향이 있어서.
신규 택지개발지구, 대규모 산업단지 인근 학군에 속한 학교가 대부분 비슷하게 겪고 있는 현상입니다. 충북교육청은 올해부터 이들 학교의 운영 기본 경비를 5% 증액했지만 여전히 역부족입니다.
큰 학교, 과대학교의 어려움이나 현황을 파악하고 현장에서 학부모님들과 의견을 듣고 대응책을 적극적으로 마련하겠습니다.
충북교육청은 규모가 큰 가운데 과밀 문제까지 겪는 학교부터 우선 지원할 수 있도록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.